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지만 사실은 설탕보다 더 치명적인 음식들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자주 드시는 음식 중에도 숨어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들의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음식 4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왜 조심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혈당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 가래떡. 겨울철에 따끈하게 구워 먹는 가래떡, 보기에도 참 건강식처럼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흰쌀로 만든 고탄수 음식이라 혈당 지수가 85 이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즉 먹는 순간 혈당이 훌쩍 치솟아버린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우리 몸은 인슐린을 잔뜩 분비하게 되고 췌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결국 당뇨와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죠. 가래떡을 좋아하신다면 흰쌀떡보다는 현미나 잡곡이 들어간 떡을 조금씩 드셔보세요. 맛은 비슷하지만 혈당이 훨씬 완만하게 오릅니다. 두 번째, 호박죽. 호박죽은 부드럽고 속도 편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 시중에서 파는 제품은 대부분 설탕이나 연유가 듬뿍 들어갑니다. 호박 자체는 좋은 식재료지만 단맛을 더하기 위해 첨가되는 재료들이 문제죠. 한 그릇만 드셔도 당 섭취량이 하루 권장치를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습관이 이어지면 혈당 관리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집에서 직접 끓이실 땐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소량만 사용하거나 아예 단맛을 줄이고 고소하게 즐기시는 게 더 좋습니다. 또 견과류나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세 번째, 약과. 명절마다 빠지지 않는 약과, 사실 전통의 맛이지만 건강에는 썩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약과는 밀가루 반죽을 기름에 튀긴 뒤 꿀이나 조청을 발라 만드는데 이 과정에서 당과 지방이 동시에 늘어나죠. 특히 튀기는 과정에서 생긴 기름과 달콤한 당분이 혈관을 자극하고 중성지방을 쑥 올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전통의 맛을 포기하기 어렵다면 기름에 튀기지 않고 구운 약과나 소량만 맛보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입은 즐겁고 몸은 한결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 식혜. 명절이나 잔치에서 빠지지 않는 식혜. 달콤하고 시원해서 정말 맛있죠. 하지만 이 역시 방심하기 어렵습니다. 식혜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밥알과 설탕이 함께 들어가 있어 사실상 밥설탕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잔만 마셔도 혈당이 확 올라가는데요. 콜라 못지않은 당분이 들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식혜가 당길 때는 양을 줄여 소량만 드시고 평소에는 보리차나 둥굴레차 같은 전통차로 갈증을 푸시는 게 훨씬 건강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4가지 음식, 가래떡, 호박죽, 약과, 식혜는 겉으로는 건강하고 전통적인 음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혈당과 혈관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숨은 당 폭탄이었습니다. 혈당 관리가 곧 심장과 혈관 건강, 나아가 삶의 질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오랫동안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나는 어떤 음식을 자주 먹는다, 좋아한다 적어주세요. 다음 영상에 꼭 참고하겠습니다. 달달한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귀 기울여 주세요.
설탕만 줄여도 혈당과 심장 건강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은 설탕 대체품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전통 간식 음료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특히 가래떡, 식혜, 약과 등을 자주 드시는 시니어분들의 혈당이 입체적으로 오르기 쉬워요. 급격한 혈당 상승은 췌장혈관에 부담이 큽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테비아 대체 감미료인데요. 습한 느낌 없이 깔끔한 단맛을 내면서도 설탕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테비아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며 요리, 차, 베이킹 등 다양한 용도로 쓰기 좋아요. 또 요리를 만들 때 설탕 대신 이 스테비아 제품으로 단맛을 내시면 단맛은 유지하면서 혈당 오름폭을 줄일 수 있고요. 식혜 좋아하실 땐 양을 조금 줄이고 설탕 대신 스테비아를 넣어서 드시면 부담이 덜합니다. 당분 줄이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건강 지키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 한 가지만 바꿔보셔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상품 링크 확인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